법정 구속될까 봐 저러는 건 아니냐, 한동훈 비대위원장. 민주당은 어떤 입장일까? 어제 홍익표 원내대표가 이 질문을 받았습니다. 들어보시죠.
조국 전 장관께서 창당 선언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에 대해서 민주당은 위성정당으로 이 조국 신당을 받아들일지 여부에 대해서 논의를 한 적이 있는지, 그리고 그걸 논의했다면 좀 긍정적인 반응인지 등이 좀 궁금합니다.
이게 참 뭐라고 불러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조국 신당 그러셔서 특정인의 이름을 갖고 정당의 이름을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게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조국 장관과 관련된 정당에 대해서 지금까지 논의한 바는 없습니다. 현재까지 시민사회와 논의해왔던 내용은 정당이 현재까지 정당의 형태를 갖춘 진보 개혁 세력에 있는 정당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조국 전 장관은 최근 2심에서 대부분의 자녀 입시 비리 의혹 등에 대해서 유죄가 선고됐습니다. 자녀 입시 비리 7개 중 6개가 무려 유죄, 감찰무마 유죄, 청탁금지법 위반 유죄, 딸의 장학금 문제 유죄라는 거죠. 재판부 범죄 사실을 인정 없는 유감 표명이 진지한 반성이라 평가 어렵다라는 질타까지 하고 징역 2년이 선고된 바 있습니다. 박성규 대변인님.
네. <clears throat> 지금 저 법원에서 2심까지 당신 죄가 있다고 분명하게 선언을 한 거잖아요. 조사를 거쳐가지고. 그리고 본인은 누구보다도 정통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법률학자라고 자부하는 사람이고요. 법률학자가 법이 내린 법에 근거해서 내린 판단을 완전히 부인하고, 사실은 저건 보면 부인한다고 하는 것을 넘어가가지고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이니까 법의 존재 자체를 자기가 살아온 삶에 대한 모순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 들여다볼 때마다 참 안타깝고 답답한 게 그래요.
네.
범죄 사실을 인정하지 않은 반성, 그리고 아직까지도 본인이 무슨 독립투사가 된 것처럼 지금 검찰 독재를 깨부시겠다고 하는 저런 어떤 후한무치한 이런 박정하 대변인 뭐 얘기를 했다고 했지만은 그런 판단들에 대해서 이거는 도저히 일반 상식의 입장, 일반 상식을 가진 국민의 입장에서도 이해하기 어렵죠. 이 얘기는 꼭 좀 드리고 싶어요. 조금 전에 문재인 대통령 얘기를 좀 했었잖아요. 문재인 대통령을 조국 전 장관이 찾아가 만났는데 불가피성 인정한다 그랬는데 만나고 나서 문재인 대통령이 뭘 했냐면은 페이스북에다 글을 올렸어요.
예.
무슨 글을 올렸냐면 공지영 작가의 책을 추천하는 글을 올렸어요. 근데 공지영 작가 그러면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이 생각나잖아요. 새 책을 내면서 기자회견하면서 조국이 그런 사람인 줄 몰랐다. 아무것도 모르고 내가 함부로 떠든 것 같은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미안하게 생각한다고 반성을 했어요. 그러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직전에 조국 전 장관을 만나가지고 불가피성이 인정된다, 잘해봐라 라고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고 나서 바로 저 페이스북을 올린 건 저건 무슨 의미일까요? 문재인 대통령 뵐 때마다 어떤 생각하냐면 저분은 당신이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이해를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을, 죄송합니다. 외람되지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이런 경우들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위험하다고 원전은 안 된다고 폐쇄해놓고 다른 나라에 가서 대한민국 원전 안전하다고 사라고 그렇게 강조를 세일즈를 좀 하고, 또 하나는 잊혀지는 대통령이 되고 싶다고 조용히 살고 싶다고 하더니 틈만 나면은 본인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현안마다 목소리를 내면서 나 여기 살아있어, 내 얘기를 들어주소 하고 하는 이런 얘기들 보면서 저분은 당신이 하시는 얘기하고 실제로 당신이 하고 있는 일과 이 둘 사이를 구분을 못하는 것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는데, 이번에 조국 문제와 관련해도 그런 어떤 혼란스러움이 있는 것 같아서 좀 답답하고, 조국은 제가 볼 때 이랬으면 좋겠어요.
예.
민주당 받으면 안 되죠. 아까 홍익표 원내대표 지금까지는 논의한 바 없다 그랬는데 앞으로도 논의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건데요. 저는 조국 전 장관 이번에 지역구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나와서 자기 지지자들만의 얘기가 아니라 국민의 시선과 국민의 판단이 얼마나 냉정하고 본인에 대해서 얼마나 심각하게 돼 있는지를 한번 직접 겪어봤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가집니다.
예. 조금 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늘 비대위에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잠시 후 준비되면 전해드릴 텐데요. 원래의 비례제도, 병립형 비례제도 하에서는 조국 전 장관이 절대로 국회의원 배지를 달 수 없다. 하지만 이재명 대표가 선택한 위성정당, 연동형 비례대표제에서는 조국 장관도 국회의원 배지를 달 수 있다. 이것이 문제다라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조금 전 지금 막 비판을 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냐면 지난 총선 때 민주당의 위성정당이 더불어시민당과 정봉주 전 의원 등이 만든 열린민주당 제2의 위성정당을 만들어서 국회의원, 비례의원을 싹쓸이했었던 그 전략이 이번에도 조국 신당과 함께 할 수 있는 것 아니냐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함께 보시죠. 자, 미래한국, 더불어시민당 각각 이 보수 여당과 야당이 이렇게 만들었죠. 당시에는 이 민주당이 더불어시민당을 만들었고 미래한국당을 보수 여당이 만들었었죠. 19석, 17석의 비례의석을 받았는데 열린민주당, 결국 이 정봉주 전 의원 등이 만든 열린민주당이 3석을 얻으면서 비례대표는 민주진영이 20석 가까이를 얻게 됐었습니다.
마침 조국 전 장관의 조국 신당의 지지율도 여론조사에서 이렇게 잡힙니다. 더불어민주당 35, 국민의힘 33, 조국 신당이 8.8%나 받았습니다. 물론 작년 12월 조사입니다. 그 이후에 조국 신당 여론조사가 마땅히 없는데 만약에 이 여론조사대로라면 조국 신당이 뭐 세내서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총선 이후에, 예? 총선이 끝나고 과연 끝까지 조국 신당이 영원히 유지될 것이냐 아니면 지난 총선 때처럼 민주당으로 복당할 것이냐, 이게 문제가 남습니다. 절대 개혁신당은 조국 신당과 연대할 일 없다라고 선을 그었던 김효은 대변인께서 보시기엔, 제3지대께서 보시기엔 조국 신당을 띄워서 다만 몇 석이라도 조국 신당이 얻게 된다면 총선이 끝나고 국회의원 조국 씨가 만약에 된다면 민주당으로 복당하리라 보십니까?
그러니까 지난 총선 때 이제 열린민주당의 전철을 밟을 수 있는 거죠.
예.
열린민주당이 민주당과 같은 위성정당 안에 있지 않았지만 사실상의 작은 위성정당이 됐었고요. 3석을 얻었고 나중에 민주당과 합당을 했고 거기에서 가장 전투적으로 투쟁을 했지 않습니까?
네.
최강욱, 김의겸 의원 등. 그래서 조국 신당이 저 정도의 이제 지지율이 나온다라는 거에 대해서 아마 조국 전 장관이 상당히 고무돼서 아, 그러면 신당을 만들어도 되겠다라고 좀 자극받은 게 아닌가 싶고요. 그러니까 실제 지금 뭐 위성정당이라는 형태로 나왔을 때 어느 정도 득표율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지난번에는 국민들이 처음 나온 거였죠. 사실 위성정당을 통해서 말도 안 되는 준연동제 자체를 훼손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때 진짜 4년 전을 정말 회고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이. 그때 양당이 의원들 꿔주고 뭐 하고 그다음에 기호 알리기 위해서 1번, 5번을 같이 놓지를 않나, 뭐 잠바를 뒤집어 입지 않나, 정말 각종 정말 이런 심하게 말하면 추태였죠. 그런 것까지 보이면서 위성정당을 통해서 재미를 봤는데 과연 이번에도 국민들이 그 또 속으실까? 저는 지난번 같은 그런 돌풍은 없을 것 같고요. 과연 조국 신당이 지금은 어떤 그 열성 지지자들의 응집력으로 어느 정도 좀 그 띄울 수는 있겠지만 과연 예상하는 만큼의 득표를 얻을 수 있을까?
예.
그리고 민주당과의 관계 설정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점은 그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서지현 부대변인, 계속해서 난감한 질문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아, 괜찮습니다. 네.
만약에 선거에서 연대를 안 한다면 표면적으로 선거가 끝난 후 만약 가정입니다만 조국 신당이 다만 몇 석이라도 얻을 경우 조 전 장관의 입당을 민주당은 받아줄 겁니까? 아니면 조국의 민주당 입당은 절대로 허용할 수 없다라는 입장입니까?
첫째로 지금 조국 전 장관이 민주당 입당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복당이 아니고 만약에 조국 전 장관이 만약입니다. 만약 국회의원이 된 상태에서 본인이 판단했을 때 소수 정당에서의 어떤 한계를 알기 때문에 뭐 야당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러브콜을 스스로 보냈을 때는 우리도 판단하겠지만 지금 상태는 그냥 불가능한 것 같고 저는 한동훈 비대위원장께서도 우리가 비판할 수는 있잖아요.
예.
근데 병립형과 연동형이 물론 정치를 처음 하셔서 제도에 이해를 못 하실 수는 있는데 병립형 하에서도 조국 전 장관이 만약에 9%가 나오면 한 4석에서 5석을 얻는 것이고 연동형은 더 이상 한 한두 석을 더 얻는 제도라서 병립형이라도 만약에 저런 지지율 나오면 조국 전 장관이 주도하는 당에서 국회의원이 세네 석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판할 수도 있고 하지만 감옥에 가기 싫어서 뭐 이렇게 장관이 이렇게 당을 차린다, 뭐 당을 이렇게 본인이 스스로 검찰의 시각에서 판단하지 말고 여당의 어떤 비대위원장이잖아요. 그러면 조금 뭐 마음은 다르더라도 이렇게 덕담 혹은 뭐 한번 지켜보겠다 정도 좀 드라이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또 구속, 감옥 이런 이야기 하면 또 듣는 조국 장관이나 또 야당 입장에서는 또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럼 계속 또 공격 아닌 공격하니까 좀 세뇌됐을 때는 저는 한동훈 비대위원장께서 비판할 수 있지만 제도 가지고 팩트 가지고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김광삼 변호사님, 이 민주당 쪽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번 선거에서 지금까지는 연대할 생각을 안 했는데 뭐 서지현 부대변인 말씀 들어보니까 조국 카기에 달렸다. 총선 이후의 입당 문제에 대해서도 현재로서는 계획은 없다고 하지만 그때 가봐야 알겠다라는 약간 유보적인 입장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계획이 있다고 얘기할 수 없죠. 그렇지만 만약에 이번 선거에서 조국 신당이 몇 석이라도 차지하게 되면 그 당연히 총선 끝나면 합당할 거예요. 몇 석 비례대표 가지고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도 뭔가 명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위성정당이랄지 이번에 준연동형 비례대표와 관련된 새로 우후죽순으로 창당되는 이런 당들을 우리 좀비정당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개혁신당도 마찬가지죠. 말은 지금은 우리가 총선 후에 흩어져서 민주당이나 뭐 국민의힘을 가겠다고 하면 누가 찍어주겠습니까?
예.
전부 다 우리 나름대로 어떤 양당의 거학을 물리치겠다고 얘기를 하고 조 전 장관도 검찰 개혁, 검찰 독재를 막겠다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여기서 만약에 뭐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일부라도 비례대표를 가져가게 된다고 한다면 당연히 뭐 민주당 합당한다는 것은 뭐 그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지금은 말을 안 하고 있죠. 그런데 아마 굉장히 고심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조국 신당이 비례대표라도 몇 석 얻으면 제가 볼 때는 100% 총선 이후에 합당하는 건 맞다고 이렇게 보는데 이제 그 전에 위성정당 이런 거에서 같이 할 것인가 이제 그 부분은 고민을 많이 하겠죠. 그렇지만 만약에 조국 신당과 뭔가 연합을 하게 되면 중도층이 이탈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총선 전에는 조국 신당과 어떻게 같이 하기는 제가 볼 때는 쉽지 않다고 봐요. 그렇지만 그래도 결국은 이제 한 몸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지난 선거 열린민주당이 진짜 민주당이다, 진짜가 나타났다, 우리는 민주당의 우당이라 라고 주장했을 때 많은 기자들이 민주당에게 물었습니다. 열린민주당은 민주당의 위성정당이냐? 그때 애매모호한 답변을 했거든요. 우리 민주당의 위성정당은 더불어시민당이다 라고는 했지만 저 당은 가짜입니다 라고 선을 긋지 않았던 모습, 그걸 많은 기자들은 표정관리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박성희 전 대변인, 이 표현 어떻습니까?
네.
표정관리.
표정 관리 맞죠? 저 지금 김광삼 변호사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아마 선거 전까지 조국을 민주당 내에서 공식적으로 같이 한다는 얘기는 못 할 거예요. 그렇지만은 8.8% 지난해 연말 조사긴 하지만은 여론조사에 조국 또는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은 고무가 됐겠죠. 저 상태면은 비례 여러 석 얻을 수 있거든요. 끝난 다음에는 당연히 합한다고 봐야죠.
예.
당연히 합한다고 보고 그리고 합하는 정도를 떠나가지고 조국의 영향력이 지금 민주당의 내부에 상당한 힘을 가지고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여지도 생기는 것이죠.
예.
선거가 가지고 있는 이 민주주의 제도가 가지고 있는 심각한 그 위험성을 그대로 드러내는 거예요. 범법자들이 합법적으로 정말 정부 중요기관에 국회에 진출해가지고 자기들의 범죄 없이 하거나 덮어버리거나 아니면은 그런 것들을 호도하는 쪽으로 해서 국민들을 이상한 쪽으로 유도할 수 있는 이 제도 위험성을 우리가 지금 뼈저리게 지금 느끼고 있는 상황인데, 아, 그래요. 국민이 심판해야죠. 그대로 가면 안 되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조금 전 비대위 회의에서 조 전 장관과 민주당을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조국 씨는 우리가 주장하는 병립형 제도 하에서는 절대로 국회의원 배지를 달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재명 대표가 결정하고 민주당에 100% 찬성한 준연동형 제도 하에서는 국회의원 배지를 달 수 있죠. 저는 국민의 민의를 반영한 선거제도가 어떤 것인지 이 자체로 금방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병립형 제도가 국민의 의사를 더 잘 반영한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국민들은 제대로 된 선거를 하고 제대로 된 선거 하에서 국민들이 선거한다면 조국 씨 같은 분은 배지를 달 수 없어야 하는 것이 맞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조 전 장관의 신당 창당, 민주당의 애매모호한 입장, 배지를 달 자격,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국민들의 의견이 가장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